집에서 배터리 갈면 칠만 칠천 원, 칠만 칠천 원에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여기 공구도 다 빌려줍니다. 고, 으쌰. 빼주고, 빼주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빼주고, 네, 하나, 둘, 으쌰. 그리고 구십. 아, 안 되겠다. 플러스가 왼쪽에 있으면 L형, 이게 L형. 만약에 이게 플러스가 오른쪽에 있다 이러면 R형, R형으로 잘 보고 사야 돼요. 왼쪽은 왼쪽에 플러스가 있다 L, L형. 십이 볼트에 구십 엘 사시면 돼요. 만약에 플러스가 오른쪽에 있으면 구십 알을 사시면 되고, 알겠죠? 빼고 마이너스도 빼고, 자, 띄워주고 쪼고 쪼도도 어, 잠깐. 팡팡 팡팡팡 팡팡 팡. 아, 너무 춥다. 미리미리 배터리 겨울 오기 전에 교체해주세요. 고 자, 플러스 플러스를 꽂고, 도도도도도. 어, 네. 찾았어요. 다시. 아, 그래서 미리미리 바꿔줘야 돼. 칠만 칠천 원. 자기 배터리 반납하고 공구 대여까지 해주고 하면 아트라스 칠만 칠천 원에 배터리 바꿀 수 있어요. 원래면 보험회사나 배터리 집 가면 삼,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이렇게 할 거예요. 뚜껑을 닫고, 그리고 요거 고정. 요거 하면 끝. 아, 공구 이거 좀 파이, 파이네. 시동 잘 걸립니다. 이렇게 다 됐죠?